계속해서 1부, 2부로 예배를 드립니다. 또 다시 또 캐나다도 확진자들이 조금씩 늘어나고 있어서 어떻게 진행될지 모르지만 가능하면 다 같이 이제 1부, 2부가 합하여서 함께 예배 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해 주시고 그렇게 빨리 회복될 수 있으면 좋겠다 생각이 되어집니다. 이번 한 주 화요일부터 토요일까지는 자녀들을 위한 특별 새벽 기도회를 갖습니다. 뭐 자녀들뿐만 아니라 말씀드린 것처럼 이웃들을 위한 기도의 시간들도 함께 갖기를 원합니다. 그래서 주보에 나누어 드린 것처럼 기도 제목을 놓고 이것뿐만 아니라 기도 제목들을 정하셔서 한 주간 기도하는 시간으로 삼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세례 입교자 교육을 위해서 일부 예배 후에 우리 세례 입교할 우리 자녀들은 잠깐 모여서 저하고 교육할 것에 대한 계획을 세우도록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부모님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선교지와 성도들을 위해서 또 코로나로 인하여 어려움 당하고 있는 이들과 또 몸에 연약함이 있는 어르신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. 특별히 지난주 우리 진경호 장로님께서 좀 넘어지셔서 갈비뼈가 부러지셔서 좀 어려움을 겪고 계신 것 같아요. 괜찮으시다고는 하는데요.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. 그래서 김효 집사님도 지난주에 예배 다 끝나고 2부 예배 다 끝나고 교회에 오셨더라고요. 교회로 오고 싶으셔서 오셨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함께 기도하고 그렇게 가셨는데요. 예배에 오시기 좀 어려우신 어르신들도 많이 있습니다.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자녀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. 제가 한번 기도하겠습니다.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위로 교통하시고 우리를 위하여 중보하며 기도하여 주심이 어리시게 예배하는 모든 성도들과 그들의 자녀와 가정과 하는 일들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실지어다. 아멘.